이 사과나무가 십 년도 넘었는데 그때 내가 처음 묘목을 쪼매난 묘목을 육천 원 주고 하나 샀을 때 이, 이거 내년에 열릴 김이대 가더니 어머 그 해 사는 해 그 해에 사과가 여섯 개가 열렸는데 얼마나 큰지 어른 주먹 두 개만 한 게 여섯 개가 열려서 사람들이 엄마 저거 딴에 삐리 된다 딴에 삐리 된다 저래 쬐매한 나무에 저래 많이 열리면 안 된다 하는데 너무 이쁘고 음, 좋아서 그냥 아까워서 안 다녀 삐리 때문에 그래 크더라고. 그래 크디만은 세상에 그 다음 해 농사를 해가지고 이게 그냥 오 년 동안 꽃도 안 피어. 꽃도 안 피디만은 그 만 오 년 되니까 그때 이제 또 사과가 엄청 열리대. 엄청 열리더니 육 년째 되는 해에는 또 꽃도 안 피어. 그 다음부터는 한 해는 엄청 열리고 한 해는 꽃도 안 피고 일 년씩 해거리를 하더라고. 근데 아까 요 앞에 거 요거 과수 특혹 하는 거 아마 그거를 조금 줬디만은 원래 꽃이 피었어. 처음으로. 원래 해거리 하면은 안 피는 해인데. 그리고 요거는 배나무인데 배나무 꽃이 피어서 작년에 내가 배나무 접붙였더니 접목을 했더니 사과나무에 배꽃이 피고 여기는 사과꽃이 피고 그러니까는 과수 특허, 과수 특허 그걸 줬디만은 그걸 줬디만은 <laughs> 아이고 콩이 또 <laughs> 운동 가는구나. 응, 줬디만은 그래 이렇게 폈어. 아니 그게 우리 저기 그거 많이 있어요. 뜯어 잡사요. 머위. 머위가 항암에 좋다 소리 많이 들었거든. 어, 그러니까 저기 있는 거 뜯어 잡사. 저 위에 요 위에 밭에 저거 우리 밭이거든. 저 어, 돌담 쌓아놨는데 요 위에 돌담 쌓아놓은 그 위에 보면 그 전봇대 있잖아. 그 밑에 머위가 있어요. 뜯어 가실 때 뜯어 가서 삶아 잡사요. 예, 예, 예. 저희가 항암 주사를 맞는다는데 세상에 머위가 없다 그래서 내가 머위 먹으라.